여기 IdH 준비해놨습니다. 작은 배꼽같이 여린 그녀가 내 눈에 들어왔다. 내 시선은 뉴턴의 배처럼 그녀에게 굴러간다. 이거 레알 빼박켄트 솔로 탈출가? 느낌 지린다.
끝까지 가야 하는 부분인데 우리 그만 먹을까요? 이 여자 주량 실화냐?
자?
IdH, 너 정체가 뭐냐?
오지게 마셨다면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숙취해소제 IdH.
숙취해소 특허 성분 함유. 갈아만든 배 by 숙취비책.
술 확 깬다!